음악 속의 수학이 칠 번 김서현.
오, 통상복장 돼야지.
목차 일 번 조사 동기, 이 번 음정을 만든 사람, 퀴즈, 동영상, 삼 번 음정을 만든 사람 소개,
예.
사 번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왜 아름다운 음정일까? 오 번 핵심 정리, 육 번 알게 된 점과 더 알고 싶은 점.
그래. 뭐야, 이거. 에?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조사 동기, 노래를 듣, 듣다가 이 노래는 왜 박자 음정은 누가 만들고 그 사람은 왜 음정을 만든지 궁금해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야, 안 움직여. 나 다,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이거 봐봐.
음정을 만든 사람 퀴즈. 음정을 만든 신은 누구일까요? 피타고라스, 출생지 그리스 사모스 섬.
이거 왜, 뭐지, 이게?
피타고라스 출생, 기원전 오백팔십 년경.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사망, 기원전 사백구십 년경. 학파, 피타고라스 학파, 학파. 직업, 철학자, 수학자, 천문학자, 음악 이론가 등. 피타고라스의 업적, 수학적 업적, 황금비 피타고라스 정리, 홀수와 짝수 분류 등. 과학적 업적, 지구의 모양, 지구의 전, 자전, 지구의 공전 등. 음악적 업적, 피타고라스 음계 등.
어? 왜 타지? 왜 타지가 얘야?
만든 사람 뮤즈. 도레미파솔라시도는 왜 아름다운 음정일까? 일 번 음정과 음정 사이의 비율이 일 점 공육, 피보나치 수열. 삼 번 황금비.
뭐야, 봐봐. 이게 보여? 야, 주변에 방탈출 게임인 거 알아?
핵심 정리. 음정은 두 음정 사이의 비율이 일 점 공육이고 피, 피보나치 수열 황금비에 의해 아름다운 음정, 음정이 되었습니다.
주변에 방탈출 게임. 오, 어,
피타고라스는 수학적 업적으로 황금비, 피타고라스 정리, 홀수와 짝수 분류 등.
이,
과학적 업적으로 지구의 모양, 지구의 자전, 지구의 공전 등. 음악적 업적으로는 피타고라스 음계 등.
내가 이거 알아.
알게 된 점, 피타고라스가 음정을 발견한 곳은 곳이 늘 소음으로 들렸던 망치 소리가 나는 대장간인 것처럼 알게 됨.
왜 나만 못하는 건가? 야, 나 해봐. 알긴 아는
피타고라스는 수학자와 철학자인 줄 알았는데 여러 직업을, 여러 직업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됨.
뭐야? 내 뭐야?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피타고라스 학파가 중세시대, 르네상스 시대에 영향을 준 것을 알게 됨.
왜, 뭐라고
더 알고 싶은 점, 피타고라스의 업적은 제가 조사한 것 말고 무엇이 궁금, 무엇이 있을까 궁금함.
야,
그리스에는 피타고라스 말고 어떤 수학자가 있을지 궁금함.